뭐야? 더 줘! 네, 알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더 예쁘게! 에, 이렇게 하면 아주 좋아. 하하하하하하.
오! 유리병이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들어. 뭘고? 뭘 보내지? 응? 음, 아! 꽃을 보내야겠다. 자, 꽃을 넣어서 잘 가라. 바이바이.
음, 뭐지? 에이? 이거 꽃인데? 왜? 뭐지? 어, 뭐 할까, 이걸로? 음, 어떻게 해야 할까? 아, 이렇게 해보자.
어? 이건 또 뭐지? 오, 컵케이크네. 맛있겠다. 아, 이번엔 종이학을 넣어서 보내고.
우와, 종약이잖아. 이것도 보내야지.
어, 이번엔? 어? 우와, 튜브다. 이번엔?
우와, 신난다.
우와, 파티가 열리다니. 신난다.
음, 자, 초대장 완성!
오!
준비됐지? 마틸다님이 오셔요.
설레이는걸. 오! 자, 향수 좀 뿌리고. 랄랄라. 안녕하십니까.
아! 헤이? 헤이, 도망가자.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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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으, 이 녀석이!
으, 아이, 주스 한잔 하실래요?
저리 가!
오, 나 좀 꺼내줘. 꺼내달라니까. 꺼내달라니까. 음, 이렇게 해서 안녕히 가세요.